운동하기 전 충분한 롤링 마사지로 당신의 근육을 지켜주세요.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아픈데 그래도 꾸준히 마사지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목도 풀어주고 지금은 귀를 마사지하고 있습니다. 원을 그리면서
다리도 골고루 풀어줍니다.
오늘부터는 영상을 제 얼굴을 다 공개한 상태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출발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맨몸 운동으로 할 수 있는 극강의 챌린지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하루 딱 20분만 투자해서 전신을 다 강하게 키울 수 있는 맨몸 운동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4분 5세트로 해가지고 얼마나 짧게 강하게 끝낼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그 턱걸이, 딥스, 푸쉬업, 그리고 스쿼트, 런지 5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대한 빠르게 하는 거 위주로 해서 20분 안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의 풀업이 시작됩니다. 화이팅!
이 선수 어깨 불균형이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요.
일주일 동안 연습했습니다.
그랬군요. 어떻게 해결하신 거죠?
풀업하고 촬영하고 영상 보는 것을 일주일 내내 반복해봤습니다.
고생하셨군요. 지금은 완벽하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잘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영상이 길어지로 하실까봐 더빙 음성 추가해보았습니다. 제 목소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셋, 넷, 런지 30개. 이렇게 해서 가능하면 3분 안에 운동을 끝낼 수 있는 본인의 퍼포먼스를 계산하셔가지고 1분은 휴식, 풀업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한 2개 정도 더 할 수 있을 때까지만 하고 너무 무리해서 풀업은 하지 않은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한테 맞는 루틴을 만들어서 조금씩 강도를 높여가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루틴 안에 제가 커틀벨을 들고 하는 거는 수량을 제가 뭐 100개, 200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짧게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요 10kg짜리 커틀벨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깨 운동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남은 시간 백 런지, 스쿼트나 런지를 할 때도 물론 정자세가 제일 중요하지만 초보자분들은 본인이 갈 수 있을 정도만 무리해서 가동 범위를 크게 하면 저처럼 도가니가 나가요. 아, 여기까지. 제가 이 스쿼트를 기본 자세에서 엄청나게 벌리는 거, 런지 같은 경우도 너무 심하게 하다 보니까 3일 정도 쉬었는데도 무릎 뒤편이 많이 아파요. 처음으로 4분 5세트를 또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또 뭔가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에 조금 오버 좀 했습니다. 자, 이번엔 parallel 그립으로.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risk it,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you take care of me.
가능하면 코로 호흡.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런지.
I could walk, sit here, I should celebrate.
하나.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제가 코로 숨 쉬라고 하는 이유는 입으로 숨을 들이마시면 이산화탄소가 몸속으로 확실히 많이 들어온대요. 시간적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전, 오후 이렇게 한 번씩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딱 20분인데요.
Yeah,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힘이 이제 거의 다 빠졌습니다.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커틀벨 20kg.
Some of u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점진적 과부하죠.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현기증이 날 정도입니다. 백 런지. 제가 제 이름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루틴으로 6개월만 하시면 무조건 몸짱됩니다. 전 이제 4개월 남았습니다. 마지막 세트는 이제 턱걸이 반동을 좀 많이 줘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트. 아, 반동 줘도 안 되네요.
와, 둘, 셋, 열셋, 열넷, 15. 마지막 런지 10개만 하겠습니다. 열. 이렇게 해서 운동을 마쳐보았는데요. 단 20분 만에 전신 부위를 운동할 수 있고, 물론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한 10분 정도 해야 되니까 넉넉 잡아서 30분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헬스장을 가게 되면 어떤 기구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헬스 도구 같은 경우는 3두 운동, 2두, 어깨 부분적인 운동을 집중적으로 할 때는 헬스장이 훨씬 좋기는 해요. 저처럼 운동 초보자분들에게는 맨몸 운동을 먼저 시작하셔가지고 본인의 수행 능력이라든지 근력 그리고 유연성 같은 거를 먼저 충분히 키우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까지 찍어놓은 영상들은 굉장히 많은데 사실 늘 같은 운동 똑같이 영상을 보내봤자 큰 의미 없다라고 생각해서 지금처럼 새로운 루틴을 한번 시도해보고자 할 때 혹은 추천할 만한 운동들이 있을 때 기획을 잘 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영상을 보기 편하고 알짜 정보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유튜버로 성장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얼굴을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이유는 제가 유튜브 운영을 지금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제가 얼굴을 공개하고 나서 구독자가 훅 없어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굴 공개를 굉장히 꺼려했던 건데 다시 한번 도전해서 얼굴을 다 오픈하고 채널을 계속 운영하는 방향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신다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